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7년도 11월 40번 요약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요약문 같은 경우에는 요약문 먼저 읽고요. 그 위에 부분 다시 읽어보시면 더 빠르게 정보 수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명심하시고 요약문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문이에요. Unlike cultures, 어떠한 문화들과는 다른데요. 어떠한 문화들이에요? High acceptance of power distance예요. 높은 수용도예요. 뭐에 대한? 권력 거리라고 하시면 힘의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약문 읽을 때요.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걸 뭔지 당장 몰라도 돼요. 그럼 무슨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Power distance가 나오는 문장을 찾아서 읽으시면 조금 더 빠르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러한 문화들이에요. 얘네에 대한 수용도가 높다 낮다? 높은 문화들과 달리요. Where members are more 네모한 곳은요. 네모한 곳이에요. 뭐죠? 그렇죠. 불평등을 감수하는 곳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하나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높은 수용도예요. 권력 거리에 대한 power distance에 대한 높은 수용도는요. 불평등에 대한 수용도가 높다 낮다? 몰라요. 그렇지만 cultures with low acceptance of power distance. 자, 여기 수용도가 낮은 곳은요. 어때요? Allow more B를 허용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거 뭐예요? 높은 수용도와 낮은 수용도만 찾으시면 되겠어요. 괜찮죠? 자, 우리 위로 올라가 보는데요. 높은 수용도에 대한 얘기를 쭉쭉쭉 하다 보면 in cultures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른 거 위에 안 읽으셔도 됩니다. 자, in cultures with high acceptance of power distance. 자, 여기 나오네요. 높은 수용도를 보이는 곳은요. 쭉 나오죠. People are not viewed as equals. 서로 동등한 존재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모두가 어때요? Has a clearly defined. 굉장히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거나 혹은 할당되어져 있어요. Place in the social hierarchy. 자, hierarchy 꼭 정리해 두세요. 사회의 권력 구조, 사회의 상하 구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예요? 요런 거에 대한 acceptance가 높으면 사람들은요, 불평등을 어떻게 하죠? 아까 밑에 나왔어요. 불평등을 어떻게 한다? 이 사람들 불평등을 받아들이죠. 불평등을 받아들여. 왜? 서로 애초에 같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평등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불평등을 어떻게 한다? 받아들인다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요. In cultures, 어떠한 곳이요? With low acceptance of power distance 한 곳은요. 사람들은 어때요? 믿습니다. 불평등이 should be minimal. 줄어들어야 된다고. 최소화돼야 된다고 믿어요. 그리고요. 이렇게 권력 구조, 상하 구조로 나눠진 division은요.
Is viewed, 보여져요. 어떤 것으로? As one of convenience only. 아, 그냥 편리한 구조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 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문화들에서는요, there is more fluidity, fluidity라고 하면요, fluid 뭐다? 그렇죠. 액체예요. 그렇다면 요건 뭐다? 액체, 유동성이 되겠습니다. 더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것, 고정된 것이 아니라 신분 같은 것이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는 곳이 되겠죠. 야, 여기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요. 그러면 이러한 곳은요, are more accept inequality, 불평등을 받아들인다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무서워하다 아니고요. 꺼리다 아니겠죠. Willing to, 기꺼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지만 이쪽은 어때요? Mobility예요? Assistance예요? 도와주는 겁니까? 움직임이 있는 겁니까? 아까 유동성 어때요? 네, 움직임이 있는 게 되겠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우리 위아래 읽지 않아도요. Power distance란 거, 그리고 이러한 사회와 이러한 사회가 서로 비교가 되는 부분만 찾아서 빠르게 읽어내시면 되겠어요. 물론 단어가 조금 어렵죠. 개념이 조금 어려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시험 끝났기 때문에, 연습 끝났기 때문에 단어 정리하시고 해석 정리하셔서 문제 푸는 연습하셔야 될 겁니다. 괜찮나요? 네, 이러한 식으로 문제 또 풀어나가도록 할게요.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